세상을 바라보는 발칙한 시선, 발칙한 경제입니다. 안녕하세요. 상식에 반대말은 욕심이라고 생각하는 상식주의자 권순우 기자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최근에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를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 이전까지 전기차라고 하면은 내연기관차에서 엔진이나 파워, 엔진과 같은 powertrain만 뺀 형식이라 사실 완벽한 의미의 전기차라고 보기 좀 어려운 과도기적인 성격의 전기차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전기차에 딱 맞는 전기차에 최적화된 플랫폼을 만들었다는 건데요. 앞으로 이 최-, 최적화된 플랫폼 기반으로 전기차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뭐 전기차 플랫폼이라는 게 뭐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는 뭐 되게 새로울 수 있겠지만 테슬라와 비교를 해보면은 굉장히 많이 늦은 편이죠. 테슬라는 처음부터 전기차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였기 때문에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만들었고, 이번에 나온 이지엠피는 테슬라가 초기에 만들었던 전기차 플랫폼과 유사한 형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뒤늦게 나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낫다라고 평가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테슬라는 전기 구동되는 그 전기차 플랫폼뿐만이 아니라 차량 전체를 어떤 디지털적으로 아이티적으로 조율할 수 있는 집중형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지엠피는 그런 그 아이티적인 집중형 아키텍처를 가지지 못했고요. 그냥 전기차의 어떤 구동, 동력을 최적화한 그런 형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아쉬운 대목이기도 하지만 앞으로 이제 이런 나아가야 될 방향이기도 하고, 글로벌 자동차 회사 중에는 두 번째로 폭스바겐에 이어 두 번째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만들었다는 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아무래도 테슬라 같이 신생회사, 뭐 지금은 신생이라고 보기는 어렵긴 하지만 신생회사들은 글로벌 네트워크라든지 아니면 전기차를 양산할 수 있는 설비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전, 어, 전 세계에 오백만 대 이상, 거의 팔백만 대, 천만 대까지 자동차를 만들어서 파는 글로벌 오이엠들 입장에서는 뭔가 자동차를 제대로 만들기만 하면은 이거를 충분히 많은 곳으로 팔 수도 있고 충분히 많이 생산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폭스바겐이 만드는 엠이브이 플랫폼 기반의 전기차와 현대차가 만든 그 E-GMP 기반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테슬라가 독주해오던 전기차 시장에는 경쟁 구도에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뭔지를 좀 살펴볼게요. 지금까지 자동차는 휘발유나 경유 같은 내연기관으로 작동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다들 아시는 그런 자동차 모형 있잖아요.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앞에가 이렇게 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볼록 캐빈룸이 있고 그 뒤에 트렁크가 있는 요런 모양의 전기차를 주로 자동차를 우리는 타왔습니다. 이런 구도를 가지게 된 거는 이 앞쪽에 엔진룸이라 그러죠. 엔진이 크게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본네트 안에 엔진이 이렇게 보관이 돼 있어야 되고 사람이 타는 캐빈룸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자동차 회사들은 사실 전기차에 대해서도 이 엔진룸을 걷어내고 요 안에다가 전기를 구동할 수 있는 설비를 만들면 전기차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뭐 다들 하는 얘기가 그냥 뭐 엔진 빼고 모터만 끼면은 뭐 전기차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전기차는 아직까지도 배터리라는 것의 성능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짧고 충전 시간이 오래 걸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만들어야 돼요. 이런 측면에서 내연기관에 특화되어 있는 그 플랫폼을 가지고 전기차를 만드는 것보다 아예 전기차에 딱 맞는 맞춤형 플랫폼을 가지면은 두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많은데, 일단 효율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주행거리 같은 걸 훨씬 더 늘릴 수도 있고, 그리고 양산을 했을 때 유리합니다. 전기차가 배터리 값이 비싸기 때문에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는 이 전기차를 만들어봐야 돈이 안 돼요. 돈이 안 되고 적자만 보고 그래갖고 굳이 적극적으로 열심히 팔 생각도 없었던 건데, 이거를 플랫폼 기반으로 해서 최적화를 해서 원가를 최소화하고, 그리고 플랫폼 위에다가 여기다가 만약에 세단의 뚜껑을 얹으면은 세단이 되는 거고, 에스유브이의 뚜껑을 얹으면은 에스유브이가 되는 거고, 좀 더 확장을 해서 약간 이걸, 이거를 좀 뭐 플랫폼을 좀 늘린 다음에 픽업 트럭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밴 같은 형식으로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나왔다는 거는 앞으로 본격적인 전기차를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 그냥 처음부터 만들었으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의외로 늦게 나왔어요. 이천십육 년에 폭스바겐이 디젤 게이트를 겪은 이후에 이천십육 년에 엠이비 플랫폼을 만들어서 이천십구 년 하반기 한 삼 분기 정도에는 거기에 기반 아이디, 아이디 시리즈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폭스바겐은 아이디 시리즈의 차를 내놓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막상 상황이 됐을, 됐을 때는 아, 이게 뭔가 소프트웨어적인 문제가 있어서 출시를 못하겠다. 그래가지고 지금 일 년이 더 지난 지금까지도 아이디 쓰리는 출시가 되지 못했고, 그리고 아이디 쓰리 대신 아이디 포가 오히려 먼저 나오는 에스유브이 아이디 포가 먼저 나오는 상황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도요타 같은 경우도 올해 초에 이티엔지에이, 티엔지에이는 어떤 도요타의 플랫폼인데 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만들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올해 한 해가 다가도록 아직 소식이 없는 상황이고, 지엠 같은 경우는 얼티엄 배터리를 기반으로 한 전기차를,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데 이것도 뭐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은 돼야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르노도 뭐, 그러니까 오 대 자동차 회사잖아요. 폭스, 폭스바겐, 르노, 도요타, 지엠, 현대차, 이게 글로벌 탑 파이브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자동차 회사 모두 지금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만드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오히려 정해, 얘기했던 정해진 시간에 나오는 플랫폼은 이번에 이, 어, 이, 뭐 E-GMP가 오히려 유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일단 폭스, 어, 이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의 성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일 회 충전 주행거리, 배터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 회 충전 주행거리인데 뭐 이 이지엠피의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오백 킬로미터면 어느 정도냐? 일단 지금 뭐 이렇게 그 코나라든지 그런 전기차가 좀 주행거리가 길다고 해도 사백 킬로미터가 좀 안 되고요. 뭐 전기차 중에 제일 잘 나왔다라고 하면 모델 쓰리가 기본형이 삼백오 킬로미터에서, 아, 삼백오십이 킬로미터에서 롱 레인지형이 사백사십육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면은 거의 뭐 세계 최고 수준의 주행거리를 갖췄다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라는 거는 보시면 알겠지만 스케이트보드형으로 돼 있고 바퀴가 달려있는 형식이고, 요 캐빈 룸 밑으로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그 배터리를 조금 더 많이 넣게 되면 약간 좀 그 휠베이스가 길어지게 되고, 그러면 주행거리가 더 늘어나는 조금 더 비싼 고급 전기차가 될 수 있고, 배터리를 조금 더 줄이게 되면은 여기서 배터리를 적게 들어가면 비용도 좀 더 싸지고 저렴한 어떤 대중적인 전기차를 만들 수도 있는 구조가 됩니다. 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에 일 회 충전 주행거리 오백육십 킬로미터, 무려 오백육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게 아무래도 전기차 분야에서 테슬라를 따라갈 수 있는 글로벌 오이엠은 아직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실제로 이제 그 전기차가 출시가 되면은, 그러니까 내년에 아이오닉 파이브가 나올 건데 그때 배터리가 얼마나 탑재됐느냐에 따라서 주행거리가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지엠피에 대한 잠깐의 설명을 드리면 모터 감속기 인버터를 일체화시켜서 사이즈를 줄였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모터가 돌아갔을 때 이거는 딱 시작하면 퓨 돌아가거든요. 그럼 속도를 얼마나 감속하면서 조절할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그리고 전기를 조정하는 인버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를 사이즈를 최대한 줄여서 자동차 내에 어떤 그 부품들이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하지 않도록 사이즈를 줄였고, 그러면서도 모터의 속도는 칠십 퍼센트 정도 향상을 하고 감속비는 삼십삼 퍼센트 증가를 시켜서 동력 성능을 개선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밀도, 에너지 밀도는 주행거리랑 관련이 많은데요. 얼마나 좁은 공간에 많은 에너지를 보관할 수 있느냐가 에너지 밀도인데 이 부분이 십 퍼센트 정도 가량 개선이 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 어, 뭐 후석, 후석의 어떤 구동 장치에 들어가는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를 적용을 해서 후륜 모터 시스템의 효율은 삼 퍼센트, 주행거리는 오 퍼센트 정도 늘린 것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또 그 테슬라의 모델 쓰리하고 이번에 현대차가 내놓은 이지엠피의 차이 중에 하나는 그 충전 시스템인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사백 볼티지의 충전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어, E-GMP 같은 경우는 팔백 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압이 높게 되면은 저항이 더 줄어들게 되고 좀 더 빠르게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어떤 전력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대신 이게 팔백 볼트로 했을 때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 일 번, 어, 충전기가 별로 없습니다. 이게 충전기는 지금 대부분 사백 볼트에 맞춘 백오십 킬로와트 충전기가 대부분 설치가 돼 있어요. 근데 팔백 볼트 충전 시스템을 가지게 되면은 백오십 킬로와트가 아니라 삼백오십 킬로와트의 충전기를 갖춰야 됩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 설치된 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팔백 볼트로, 팔백 볼트로 하면 충전 시간이 얼마나 단축이 되냐면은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 분 내에 주행거리 백 킬로미터가 갈 정도는 충전을 할 수 있어요. 이러면은 우리가 전기차의 가장 큰 단점은 충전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건데, 완속 충전으로 하면 거의 뭐 거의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열 시간 걸리잖아요. 이거를 급할 때는 어, 오 분만 충전을 해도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충전 시스템이라고 하니까 이게 전기차가 가지고 있는 충전 시간의 한계는 많이 극복을 한 겁니다. 하지만 팔백 볼트를 제대로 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전용 충전기, 초고속 충전기, 삼백오십 킬로와트의 초고속 충전기가 필요한데 이건 아직까지 설치된 곳이 거의 없다. 저기 <laughs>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현대 모터스튜디오라든지 이런 데 정도가 이걸 가지고 갖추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일단 열두 개 고속도로 휴게소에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충전소를 설치할 예정이고, 해외에서는 현대차도 여기에 지분 투자를 했는데 아이오니티라는 전기차 충전기 전문 회사가 있는데 여기가 유럽에서 한 삼백여 개 정도의 충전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삼백 개라 그러면 많아 보이지만 유럽이 워낙 넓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백 볼티지의 충전 시스템을 갖춘 정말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충전기는 생각보다 많이 보급이 안 돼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팔백 볼트를 하게 되면 전압이 높으면 열이 많이 발생을 해요. 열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면 배터리가 과열이 될 수 있고 그러면은 불이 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코나 전기차에서 불이 나서 뭐 많은 분들이 좀 우려를 하고 계신데, 전기차의 배터리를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는 결국 열 관리에 달려 있거든요. 근데 팔백 볼트 시스템을 이용해서 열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를 얼마나 더 잘 제어를 했느냐, 이것도 이번에 이지엠피가 가지고 있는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 뭐 이게 사백 볼트냐 팔백 볼트냐 해서 이론적으로는 팔백 볼트가 더 빠른 게 맞지만 이게 어떤 배터리 시스템의 문제라든지 열화의 문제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진짜 시간이 딱 정말 그 팔백 볼트의 이론적인 속도가 나오진 않는다는 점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팔백 볼트에 또 충전기가 거의 안 깔려 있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충전소를 이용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현대차는 이번에 사백 볼트와 팔백 볼트를 둘 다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지엠피에 적용을 했습니다. 뭐 이게 일반적으로는 사백 볼트에서 팔백 볼트, 팔백 볼트에서 사백 볼트를 가려면 별도의 부품을 넣어야 되는데, 현대차는 내부에서 모터를 통해서 승압을 하는 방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거를 사백 볼트나 팔백 볼트를 둘 다 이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 방식은 현대차가 세계 최초로 적용을 했고 특허 기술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사실 이지엠피를 보면서 그 이건 기술적인 설명은 뭐 사실 뭐 일반 소비자들에게는 큰 관심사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가장 저희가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뭐냐면, 내년에 아이오닉 파이브가 나오면 제일 눈여겨보셔야 되는 부분이 하나가 실내 공간이에요. 실내 공간. 이게 어떤, 왜 그러냐면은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동차라고 하면은 우리는 또 차가 큰 게 좋은데, 차가 클 때는 차체도, 차체가 커야 실내 공간이 넓은데 이 차는 차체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뭐 들리는 얘기로는 투싼 정도 사이즈의 차, 뭐 B segment 정도의 차인데 실내 공간은 거의 <laughs> 팰리세이드급, E segment의 팰리세이드급 실내 공간을 갖췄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연기관은 엔진룸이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엔진룸이 있고 뒤에 에어컨이 달려있는 데가 이게 대시보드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운전석 앞에를 얘기하는 건데 그 운전석 앞에를 어차피 부품이 별로 없으니까 엔진룸 쪽에 부품이 없으니까 앞으로 밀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앞부분에 좀 더 여유 공간을 준 거고, 그리고 이게 이륜구동, 사륜구동 할 때 이륜 앞에서 바퀴를 돌려서 뒤로 전달을 하거나 뒤에서 바퀴를 돌려서 앞으로 전달을 하면은 앞뒤를 연결해주는 어떤 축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뒷좌석에 보면은 왼쪽과 왼쪽 좌석과 오른쪽 좌석 사이에 어떤 그 센터 터널이라고 불리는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근데 전기차는 그게 필요 없기 때문에 센터 터널이 없습니다. 그럼 앞에를 이렇게 밀고 그리고 뒤에가 평평하기 때문에 그 실내 공간을 마음껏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실내 공간을 구성했는지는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현대차가 실내 공간을 잘 뽑는 걸로 글로벌하게 또 굉장히 유명한 뭐 회사입니다. 그래서 실내 공간을 차체 대비 좀 길게 뽑는 경향들이 있는데 이걸 잘하는데, 이번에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채택했기 때문에 훨씬 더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넓은 공간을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또 하나 걱정되는 거는 이 앞쪽의 엔진룸 같은 경우는 교통사고가 딱 나면은 일단 여기가 쫙 찌그러져 주면서 그 충격을 좀 흡수하는 성격이 있거든요. 근데 앞부분이 좁아졌다라는 거는 그만큼 위험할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이 부분을 완충할 수 있는 에너지 흡수 구간의 어떤 고장력 장판을 이용해서 어떤 에너지 흡수 구간을 마련을 했고, 그리고 배터리가 부딪히면 안 됩니다. 배터리에서 사고가 나면은 굉장히 큰 폭발이 일어나기 때문에 배터리를 초고장력 장판으로 안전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사실 자동차 회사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그, 어, 새로 생겨나는 전기차 회사들은 자기들의 어떤 퍼포먼스라든지 아니면 어떤 스마트 모빌리티로서의 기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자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무래도 우리가 기존에 있는 자동차 회사들을 신뢰하는 이유는 안정성이라는 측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사람 목숨과 직결되기 때문에 이 배터리 기반으로 한 자동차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안전하기를 기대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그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해요. E-GMP 같은 경우에. 그래서 현대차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는 거는 아무래도 기존의 글로벌 오이엠이 가지고 있는 신뢰도가 전기차에도 녹아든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전기차만의 어떤 깨알 같은 팁인데, 이거 뭐 많은 분들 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전기차를 가지고 저 여름에 여행을 가서 에어컨을 틀면은 우리가 내연기관차는 시동을 걸어놓고 에어컨을 틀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야, 이거 기름 너무 아까운 거 아니야? 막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게 배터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시동을 걸지 않아도 돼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그 E-GMP 플랫폼에는 플러그가 있어요. 전기를 꽂아서 쓸 수가 있는데, 이게 일종의 하나의 배터리이기 때문에, 일종의 전력 시스템이기 때문에, 에너지 저장 장치이기 때문에 내가 핸드폰을 쓰다가 이게 배터리가 없다 그러면 충전기를 갖다가 차에다 꽂으면 됩니다.
그리고 뭐 캠핑을 갔다 그러면 전열기기 같은 걸 꽂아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자동차, 아 심지어 전기차가 전기차를 충전해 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배터리의 전기를 이쪽으로 옮기면 되니까. 이거를 브이투엘 기술이라고 하는데 이게 플랫폼에 처음으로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아쉬운 거는 스마트 모빌리티 플랫폼, 이게 집중형 아키텍처를 갖추지 못했다는 거는 좀 아쉽지만 어쨌든 글로벌 오이엠 중에 하나인 현대차가 안정성을 기반으로 기존의 자동차가 가지고 있는, 자동차 회사가 가지고 있는 신뢰도를 기반으로 플랫폼을 구축했다는 게 인상적입니다. 일단 현대차는 이 자동차 플랫폼을 가지고 E-GMP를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스물세 개 전목의 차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와, 스물세 개면 엄청 많죠. 이게 앞으로 사 년 남았는데 스물세 개면은 일 년에 거의 한 네 개 이상 자동차가 나온다는 건데, 일단 내년에도 뭐 이게 뭐 저 기아차 모델도 나오고, 현대차는 뭐 별개긴 하지만 제네시스 모델도 나오고, 뭐 현대차의 어떤 아이오닉 파이브도 나오고, 뭐 식스, 세븐 계속 나올 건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플랫폼이 잡혀있기 때문에 위를 어떻게 디자인하느냐, 설계하느냐만 달라지기 때문에 전기차는 훨씬 더 유연하게 많은 차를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해서 전 세계에서 연간 백만 대 이상, 백만 대 이상의 전기차를 판매를 해서 수소차만큼 전기차도 글로벌 top tier 그룹으로 올라서겠다. 이것이 현대차의 계획입니다. 그럼 다른 회사들의 계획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테슬라의 판매 목표는 오십만 대, 내년은 팔십만 대입니다. 폭스바겐은 이천이십오 년 연간 백오십만 대의 판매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 그 뭐 자동차가 이제 앞으로 어떤 자동차, 이게 글로벌 오이엠이 내놓는 자동차가 처음이기 때문에 전기차가 이게 얼마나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지는 미지수지만 어쨌든 테슬라가 독주하고 있던 시장에서 기존의 강자들이 이제 슬슬 기지개를 피면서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글로벌 오이엠 회사들은 영업망이 워낙 탄탄하고 생산 공정을 굉장히 많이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게 한번 불붙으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판매를 늘릴 수 있다는 점도 내년에 눈여겨봐야 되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우리나라 현대차가 테슬라를 보면 굉장히 느리다는 생각은 많이 들거든요. 근데 이게 꼭 그렇게만 볼 수 있는 건 아닌데, 이게 그 지난달 그 시월 달에 유럽 전기차 판매를 보게 되면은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르노 조에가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코나 이브이, 그리고 폭스바겐의 이골프, 아우디 이트론, 푸조 이공팔 같은 차들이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차도 이골프 같은 경우는 아이디쓰리가 나오면 원래 단종을 시키려고 그랬던 차인데 아이디쓰리가 안 나오는 바람에 지금까지 끌고 오고 있는 차인데요. 뭐 골프라든지 조에라든지 뭐 이트론, 뭐 이공팔 이런 모든 차가 내연기관 기반에다가 그냥 거의 전기차의 플랫폼만 얹은, 그러니까 과도기적인 전기차예요. 그러니까 유럽 시장에서의 본격적인 경쟁은 테슬라를 제외하고 나머지 회사들은 다 아직 과도기적인 전기차가 주류를 이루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현대차의 아이오닉 파이브가 그렇게 늦은 시작은 아닙니다.
미국 시장 역시 테슬라의 모델 시리즈를 제외하고 나면은 지엠의 볼트 이브이, 뭐 아니면은 그 닛산의 리프 같은 차들이 저 주류, 뭐 시-, 순위권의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유럽이나 미국 같은 주요 자동차 시장에서도 전기차의 모델들은 아직까지 구 세대 모델, 테슬라를 제외하고 구 세대 모델들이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현대차의 아이오닉 파이브가 출시가 되면은, 어, 이거는 뭐 꽤나 뭐 경쟁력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저는 예상에 테슬라 다음에 폭스바겐과 현대차가 경쟁하는 모습을 보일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폭스바겐이 이 등을 하면 현대차가 삼 등, 현대차가 이 등을 하면 폭스바겐이 삼 등, 뭐 이런 식으로 아, 저, 빠른 시경 내에 어떤 추격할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게 스마트 모빌리티라는 것에 대한 퀄리티는 테슬라가 훨씬 더 뛰어나지만, 물론 전기차로도 뛰어나고요. 하지만 글로벌 오이엠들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라든지 아니면 영업망이라든지 생산 공정이 굉장히 탄탄하기 때문에 여기서 대량으로 생산해서 대량으로 판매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글로벌 오이엠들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얼마나 자동차 회사들이 완성도 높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전기차를 만들어낼 것인가, 이게 폭스바겐과 현대차가 진짜 진정한 의미의 전기차를 내놓게 되는 거고, 내년에서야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전기차 시장 경쟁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전기차 회사라, 어, 전기차 플랫폼이라 더 애정을 갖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가 내연기관에서 그 전기차로 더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전환 과정에서 좀 더 그 뭐 어떤 그 예전에 내연기관은 뭐 나, 다른 회사들이 워낙 백 년 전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후발주자로 따라갔지만, 전기차는 지금 뭐 폭스바겐, 지엠, 도요타, 현대차 이런 데가 다 동일한 선상에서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똑같은 출발선에서 시작하는 거라면은 우리나라가 진짜 글로벌 선두권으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를 전기차 시대에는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를 이지엠피에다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그 전기차 플랫폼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즐거운 시-, 어, 뭐 주말, 그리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지금까지 발칙한 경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